안녕하세요. <laughs> 짜잔! 하나빈입니다. 그리고 제 키는 스타드림에서 최장신 159. 다른 사람들 너무 작더라고요. 뭐 롤러랑 뭐 더듬이 빼면은 사실상 저랑 머리 하나 차이 나는 거 아닐까. 이게 제 전신인데요. <laughs> 빵꾸난 스타킹. 잠입하다가 사실 걸려서 찢어져 버렸어요. 예쁘게 주머니도 <laughs> 달아놨습니다. 겉옷을 벗을 수 있는데요. 짜자잔. 겉옷 벗으면은 좀 커 보여요. <laughs> 문신 이거 사실 제가 그냥 멋있어 보이려고 <laughs> 붙여놓은 겁니다. 그래서 때로 빡빡 밀잖아요. 짜자잔. <laughs> 그리고 이제 저희 장갑이랑 이렇게 옷도 벗을 수 있는데 한번 보여드릴까요? 뚜둔. 복근 보이시나요? 제가 필살기가 사실 하나 더 있는데요. 잠입 잘한다고 한 거 기억나시나요? 근데 옷이 이게 말이 됩니까? 너무 거추장스럽지 않나요? 3초만 보여드릴 거예요. 3초. 알겠죠? 옷이 너무 거추장스러워서 이렇게 하나, 둘, 셋! bodysuit가 있습니다. <laughs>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3, 2, 1, 끝! <laughs> 어때요? 저 진짜 멋있지 않나요? 아쉽지만 사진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